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저는 에프 십 이천십일 년식 중고 오이공디의 오너인데요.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가 끝나가서 거의 십이 년이 넘었고 이제 거의 십삼 년이 돼가는 차고, 키로수는 십팔만 구천 킬로, 거의 이십만 킬로 다 돼갑니다. 게다가 저는 중고로 인수했으니까 그야말로 중고 디젤 비엠더블유 게다가 이십만 킬로 다 돼가고 연식은 십삼 년, 정말 뭐 속된 말로 똥차라고 해도 뭐 할 말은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변속기 미션 오일을 교환하려고 하는데 옆에 보고 계신 토탈 제품 fluidmatic LV MV 이 제품으로 교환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변속기 오일을 교환할 때 BMW F바디 오이공디 같은 경우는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가고 변속기 제조사는 제트에프입니다. 제트에프 제조사에서 만든 피디에프 자료인데요. ZF 팔 단 오일 교환에 대한 뭐 서비스 information 같은 건데, 어, Use only the specified ZF Life Fluid, Lifeguard Fluid를 사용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면 제 차량에 들어가는 거는 아마도 팔 에이치피 사십오, 팔 에이치피 사십오 뭐 요 제품일 것 같아요. 팔 에이치피 사십오. 보통 이 앞에 팔은 단수를 얘기하고 뒤에 뭐 사십오, 오십, 오십일, 칠십 이런 건 뭐 허용 토크라든지 출력이랑 좀 관련이 됩니다. 이게 조금 더 높은 숫자일수록 더 큰 토크에 대응되는 변속기라고 볼 수 있겠고, 어쨌든, 어, 제 거는 팔 에이치피 사십오인데 ZF Lifeguard Fluid number 팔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그냥 팔 단 대부분이 다 ZF Lifeguard Fluid 팔입니다. 차마다 다 다르진 않고 뭐 재규어, 랜드로버 이쪽에도 이제 제트에프가 공급이 되나 본데, 폭스바겐 어떤 차에도 들어가는 것 같고, 뭐 크라이슬러, 애스턴 마틴, 벤틀리, 아우디, 포르쉐에도 이제 제트에프가 공급하는 게 있는 것 같고, 요런 차들의 이 해당되는 변속기, 제트에프에서 만든 변속기는 ZF Lifeguard Fluid number 팔 오일을 사용해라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어떤 분들이 BMW 에프 십 오이공디 차량에 미션 오일을 어떤 거를 추천하나요? 닥신님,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그냥 뻐꾸기 같이, 어, ZF Lifeguard Fluid number 팔을 사용하십시오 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공신력 있는 reference에서 제트에프 팔을 권하는데 내가 아 그거 안 넣어도 되고 이거 넣어도 돼요 라는 얘기를 할 동기부여가 생기질 않아요. 사실 다른 걸 넣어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내가 그런 추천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뭐 blame을 한다면, 너가 무슨 다른 오일을 넣어도 된다 그래서 넣었더니 무슨 문제가 생겼다 저한테 얘기를 하면 제가 그런 리스크를 감내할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오일 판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사실 실제로 다른 오일을 넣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보통 그 오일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상황일 겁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으니까 뭐 오일 leveling을 잘못했다든지, 뭐 조립 과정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원래 생길 문제가 우연히 생겼다든지 등등. 어떤 오일을 추천하냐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뻐꾸기 같이 뻐꾸기 같이 ZF Life Guard Fluid 넘버 팔을 사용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순정 오일로 교환하지 않는데요. 이유는 제트에프는, 제트에프는 변속기를 만드는 회사고 각종 자동차 부품들을 만드는 큰 회사인데 제트에프가 오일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란 말이에요. 오일이 장치 산업이고 세계에서 이 오일 정유공장 갖고 있는 회사가 그렇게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제대로 만드는 나라가 몇 개 없고, 타이어 제대로 만드는 나라가 몇 개 없고요. 이 오일 제대로 만들어내는 나라 몇 개 없습니다. 수많은 오일 라벨들이 있지만 그 라벨들은 메이저한 대형 오일 회사에서 나오는 오일 사다가 그냥 라벨 붙여서 파는 회사들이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사실 제트에프가 오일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 제트에프도 무언가의 오일을 사다 쓸 텐데, 그렇다면 그 무언가의 그 무언가의 제조회사가 어디냐를 알고 싶었는데 그걸 사실 알 길은 없고요. 검색해도 잘 안 나오고 제가 이 데이터 시트를 갖고 비슷한 데이터를 계속 검색해봐도 찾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토탈 제품의 엘브이엠브이라는 제품을 선택했고요. 사실 이 제품이 특별해서 선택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저는 예전에도 이 제품을 교환했었고 이 제품을 교환해서 한 십만 킬로미터 잘 뛰었고 별 문제가 없어서 다시 이 제품을 선택을 했고, 굳이 리스크를 쓰고 싶지 않아서 어, 단지 이 제품을 썼는데 문제가 없어서 이 제품으로 다시 교환하는 건 아니고 몇 가지 이유가 있었고 그 이유를 지금부터 좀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음, 토탈 에너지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제품 검색을 할 수 있는데 LV MV Fluidmatic이라는 제품을 검색을 하고요. 이런 자료가 나옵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거는 이십 리터짜리 통으로 된 오일이고 요거랑 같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suitable for, 이제 대응되는 제품들이 BMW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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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에 대응이 되는데 제 차량에 들어가는 변속기가 요것들 중에 하나일 겁니다. 지금 요 하나하나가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ZF 팔 단 변속기가 이 사이육 요거에 해당될 겁니다. 근데 요걸로 찾긴 조금 좀 복잡하고 밑으로 내려가면 음, ZF 팔 단 변속기가 대응이 됩니다. ZF 구 단 변속기도 대응된다고 되어 있는데 ZF Fluid 구가 있는데 이 LV, MV 제품은 아마 Fluid 구까지 대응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여기서 생각할 것은 그 세계의 오일 회사의 랭킹을 대충 보면, 뭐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뭐 일 위는 쉘, 이, 삼, 사가 있는데 대충 토탈이라는 회사가 세계 한 육 대 굉장히 메이저한 회사예요. 이건 동네 회사가 아닙니다. 이렇게 큰 메이저 회사에서 어, ZF 팔 단 변속기에 대응된다는 규격으로 제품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technical data sheet로 들어가면 fluidmatic LV MV라는 제품에 어, suitable for 대응되는 제품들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ZF Lifeguard Fluid 육팔구에 대응이 됩니다. 여러분, 일개 듣보잡, 제가 뭐 사십 몇만이긴 하지만 일개 듣보잡 한국에 있는 어떤 개인 유튜버가 그냥 주장하는 게 아니고 이 세계 육 대 정유회사 이 안에 뭐 박사급 화학 오일 관련된 엔지니어들이 뭐 아이비리그 출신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다 모여갖고 장치 산업을 어마어마한 규모를 만들어서 만든 그 거대한 토탈이라는 회사에서 technical data sheet에서 Lifeguard 육팔구에 대응이 된다라고 제품을 만들어 놓은 거면 저는 이 정도면 믿는 게 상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걸 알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모든 지식을 아주 전문 지식만큼 아시나요? 저는 잘 몰라요. 제가 오일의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제 상식선에서는 그냥 이 정도 되는 회사에서 technical data sheet에 ZF Lifeguard Fluid 육십팔, Lifeguard Fluid 육팔구 팔 번에 대응이 된다라고 하면 뭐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여기서 제가 어떤 생각을 또 했는지 말씀드리면, 사실 변속기에 들어가는 오일이 각 변속기마다 그렇게 엄청 다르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DCT, CVT, 토크 컨버터 방식의 이 세 가지 변속기는 구성이 좀 다른데, 똑같은 토크 컨버터 방식의 변속기라고 치면 뭐 아이신에서 만들든 현대에서 만들든 제트에프에서 만들든 그 구조가 엄청 다르진 않잖아요. 그리고 허용되는 토크들도 비슷비슷하고 안에 들어가는 어떤 그 구조물 쓰는 원 금속의 재료 성분 엄청 다르진 않겠죠. 엄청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오일의 역할이라는 게 또 한정되어 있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우리 아까 처음에 봤던 이 제트에프에서 만든 이 오일 자료에서도 보면 수많은 자동차 제조 회사에 들어가는 ZF 팔 단 변속기 중에서 허용 토크가 다 다른데도 결국 Fluid 팔이 다 들어가는 걸 보면 이 변속기 오일 하나하나가 그렇게 엄청 민감하게 다 다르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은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서 아, 이거 뭐 그냥 토탈 여기서 된다니까 쓰면 되겠구나. 사실 더 긴 말이 필요 없는데 데이터 시트를 한번 볼게요. 각 오일들은 데이터 시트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ZF Lifeguard Fluid number 팔에 대한 데이터 시트인데요. 어, 데이터 시트에 보면 이 characteristic이라고 이 물리적인 성질이 나옵니다. 그런데 좀 전에 보신 이 fluidmatic LV MV라는 이 변속기 오일도 똑같은 데이터 시트가 있습니다. 모든 오일은 이런 데이터 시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 자료가 나오는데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시면 제트에프는 색깔은 green입니다. 이 제품은 green은 아니고 red인데 뭐 색깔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density를 보면은 십오 도에서 density가 팔사오고 얘는 팔사육입니다. 아주 조금 차이 나고요. 그 다음에 kinetic viscosity가 이제 점도를 얘기하는데 사십 도에서는 삼십 점 이팔, 백 도에서는 육 점 영오, 그래서 사십 도에서 이십육, 백 도에서 오 점 육, 조금 다르죠. 여기 좀 생각을 하면 이 낮은 온도에서의 viscosity는 전 그렇게 중요할 것 같지는 않고, 어차피 이제 냉간시에 좀 있으면 거의 온도가 좀 saturation 되니까 대충 이제 백 도씨에서 viscosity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유체 전문가는 아니지만 토크 컨버터가 유체를 갖고 동력을 전달한다고 치면 이 viscosity 실제로는 그 락업 클러치가 걸리는 영역이 있지만 그 토크 컨버터 유체로 동력이 전달되는 구간에서는 viscosity랑 density가 동력을 전달하는 거랑 좀 관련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저을 때 공기를 저으면 앞으로 나가지 못하지만 수영장에서 물을 저으면 앞으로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density가 높고 viscosity가 좀 점도가 높을수록 더 동력을 전달하는 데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게 관련이 있나 본데 육 점 영오랑 오 점 육, 그럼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는 나는데요. 이게 큰 차이냐? 저는 사실 모릅니다. 제 전문가 아니라서. 여러분, 모르는 건 확실히 모른다고 얘기해야 돼요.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 안 되지. 전 모르는데 또 다시 똑같은 얘기가 나오죠. 토탈이란 제품에서 fluid 팔에 대응이 된다고 했잖아요. 뭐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이 그거 대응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무슨 더 얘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이 오일도 한 십만 킬로미터 정도 뛰다 보면 약간 물성이 바뀔 거 아니에요. 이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인지는 의문이고, 뭐 오일을 변속하고 나서 뭐 출력이 뭐 전달되는 게 뭐, 뭐 한 십 퍼센트 줄은 걸 느낀다라고 하면 거의 그거는 거짓말에 가깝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뭐 flash point는 이백육 도, 이백육 도에서 뭐 불이 붙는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뭐 어차피 이 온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이런 데이터 시트를 보면 대충은 이제 비스슨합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래서 일단 이 오일은 좀 바닥에다 내려놓기, 떨어져서 터지면 큰일 나니까. 그 그래서 결론, 여러분이 저한테 비엠더블유에 어떤 오일을 넣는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뻐꾸기 같이 <laughs> 뭐더라? 그 ZF Life Fluid 넘버 팔을 넣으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저는 이 제품으로 교환을 할 거고 아무런 의심을 하진 않습니다. 음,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이 순정 ZF 오일은 되게 비싸거든요. 비싼데 변속기 오일은 그 토크 컨버터 안에 들어있는 그 오일이 드레인을 한다고 다 나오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일을 좀 넣고 약간 플러싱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엔진오일 교환할 때도 뭐 플러싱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는 엔진오일 교환할 때 플러싱하는 거는 저는 좋아하지 않는데, 왜냐면 엔진오일은 어차피 주기적으로 교환을 하고 그 안에 잔유가 그렇게 그렇게 많이 남는 것도 아니고, 남아서 그게 다시 돈다 한들 그 대세에 그리 큰 지장을 남긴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변속기는 조금 상황이 다른 게 이 토크 컨버터 안에 남아있는 잔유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가 아니고 한 삼, 사십 퍼센트 되나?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꽤 많아요. 그래서 그걸 좀 플러싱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 꼭 필요한 오일량보다 좀 많은 양을 갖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ZF 순정 오일 되게 비싸거든요. 이거 갖고 하는 거는 좀 안 맞고, 그래서 ZF 순정 오일을 갖고 하면 미션 오일 교환 비용이 뭐 공임에다가 오일 값에다가 오일 팬까지 더하면 뭐 굉장히 비싸집니다. 굉장히 비싼데 이 오일 제품은 얼마더라? 뭐 칠만 원인가 그래요. 한 칠만 원 정도. 한 칠만 원. 거기다가 작업 공임 ZF 오일 팬은 한 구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품값만 십육만 원. 그리고 오일은 이 한 통이면 플러싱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품값 십육만 원에 공임은 뭐 적당하게 시간이랑 작업 난이도를 생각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 BMW ZF 변속기 엔진오일 교환도 국산차랑 그렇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국산차랑 그렇게 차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수리비 폭탄, 수리비 폭탄 맨날 그러는데 사실 저는 뭐가 폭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음. 아직까지 뭐가 폭탄인지는 잘 모르겠고, 수리비 폭탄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은데 결국 다음에 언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결국 견적도 내기 나름이거든요. 다른 직업 중에 하나가 의사인데 응급실에 어떤 환자분이 도착을 하면 뭐 팔십 세 기저질환 다다다다닥 있는데 이런 환자분이 응급실 딱 오면 이 환자분이 대학병원에 뭔가 평가를 위해서 전원 오고 뭐 이러기도 해요. 그래서 평가를 쭉 하고 다시 요양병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진단을 하고 어디까지 치료를 하고 어떤 거는 그냥 경과 관찰할지, 기대 여명에 따라, 그 치료의 효과에 따라, 퍼포먼스에 따라, comorbidity, 다른 기저질환에 따라 계획이 다 바뀌거든요. 모든 걸 다 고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 견적도 모든 걸 다 고친다는 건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이거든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걸 다 고치면 고치다가 더 몸에 큰 손해를 입고 결국은 뜬금없이 별거 아닌 걸로 돌아가시고 기대 여명이 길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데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십삼 년 됐고 이십만 킬로 된 차인데 이거를 견적을 내는 거는 견적은 내기 나름이거든요. 어디까지 고칠지, 얼만큼 매뉴얼대로 할지, 어떤 부품을 쓸지. 뭐 전조등이 나왔다. 그럼 폐차장 가서 사고차에서 떼온 거 갖다 붙이면 되잖아요. 뭐 무슨 새 제품을 갖다가 껴? 몇백만 원 주고. 그러니까 견적은 내기 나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수입차를 샀는데 수리비가 뭐 몇천만 원 나왔다. 뭐 이런 맨날 선동하는 그런 걸 보면 저는 사실 둘 중에 하나죠. 목적은 선동 혹은 본인이 호구 인증. 물론 이제 수입차가 좀 국산차보다는 비싸고 좀 부품가 보면 조금 좀 어이없는 것들이 있고, 순정 부품이 비싸면 애프터마켓도 비싼데, 아, 다음 영상에서 뽑으려고 했는데 얘기를 다 하고 있네. 음. 견적도 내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결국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요 제품으로 교환을 하고요. 이 제품이 특별하진 않아요. 비슷한 다른 제조회사들의 제품들도 비슷비슷합니다. 그 대응만 보고 사시면 되고, 뭐 지크도 가능하고 모빌 뭐 이런 데서 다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이 제품이 뭐 가격도 만만하고 제가 썼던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일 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